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어, 지금 어, 디카시를 지망하는 분들을 위한 시창작 입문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시의 키포인트 네 번째로 감각적 언어로 표현하자는 테마입니다. 이 강좌를 앞에 올렸는데 제가 실수로 어, 잘못 어, 관련 자료를 올린 게 있어서 내리고 다시 이 강의를 어, 올립니다. 지금 저는 그 저희 시골집 서재 테라스에서 어, 따가운 겨울 햇살을 받으면서 눈이 좀 부십니다만은 어, 아주 새로운 느낌으로 어, 강의를 어, 진행해 봅니다. 감각적 언어로 표현하자. 시의 언어는 어, 감각적 언어가 특징이라고 해도 좋습니다. 시인의 감각은 사냥개의 감각을 능가해야 된다고 말해도 좋을 만큼 어, 시인은 어, 사물을 바라보는 데 있어서 굉장히 감각적이어야 하고 또한 그것을 감각적으로 표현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 시의 텍스트가 뼈와 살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면은 어, 뼈를 관념이라 하고 살을 감각이라고 해도 좋을 것입니다. 어, 뼈는 어, 감각에 의해서 <clears throat> 둘러싸여 있다. 그러니까 뼈라는 관념이 살이라는 감각으로 둘러싸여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사람이라는 텍스트를 어, 살이라는 그런 아름다운 어, 감각으로 덮여 있으니까 아름다운 것이지, 만약에 에, 살 사이로 뼈가 보인다면 정말 그건 너무 징그러울 것입니다. 이 비유가 적절한지는 모르지만 그만큼 어, 시에서 감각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어, 감각에 대한 어떤 중요성, 시적 감각, 어, 시적 언어의 감각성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시는 어, 박인환의 세월이 가면입니다. 어, 지금 어, 저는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것처럼 제가 집필한 시창작 입문이라는 이 책을 텍스트로 어, 강의하고 있습니다. 박인환의 세월이 가면이라는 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월이 가면. 지금 그 사람 이름은 잊었지만 그의 눈동자 입술은 내 가슴에 있어. 바람이 불고 비가 올 때도 나는 저 유리창 밖 가로등 그늘의 밤을 잊지 못하지. 사랑은 가고 과거는 남는 것. 여름날의 호숫가 가을의 공원 그 벤치 위에 나뭇잎은 떨어지고 나뭇잎은 흙이 되고 나뭇잎에 덮여서 우리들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 지금 그 사람 이름은 잊었지만 그의 눈동자 입술은 내 가슴에 있어. 서늘한 내 가슴에 있건만. 어, 박인환은 어, 모더니즘 시인으로도 널리 알려져 있고 아주 낭만적입니다. 모더니스트이면서도 아주 낭만성 있는 그런 시인인데, 에, 그 사람 잊었을 만큼, 그 사람 이름마저 기억이 안 될 만큼 많은 세월이 지났는데요. 이 시에서는 얼마나 많은 세월이 지나면 사랑했던 사람의 이름마저도 기억이 나지 않을까요? 이십 년, 삼십 년, 어, 많은 세월이 흐르면 어, 그 사람 이름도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겠죠. 에, 이름마저도 기억이 안 나지만 그 이 시에서는 그 눈동자 입술은 내 가슴에 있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름이라는 관념보다 감각이 얼마나 더 생생하고 어, 가슴에 오래 남아 있는가를 잘 알 수 있는데요. 그 눈동자는 사랑하며 바라보았던 그 시각적인 어떤 감각 이미지고, 그 입술은 어, 역시 에, 촉각적인 어떤 그런 감각적 이미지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사람 이름은 잊었지만은 어, 사랑했던 사람의 눈동자, 입술은 어, 남아 있다는 것이죠. 어, 사랑한다고 말을 하는 것보다 어, 말 대신 이렇게 꼭 껴안아 주면은 그것이 훨씬 더 사랑의 느낌을 강렬하게 더 전달해주고 어, 또 생생하게 상대방은 그것을 느낄 수 있는 것이겠죠. 어, 서정주는 시인에게 있어서 그 감각적 능력이야말로 시인의 최초의 능력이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 우리나라 최초의 모더니스트인 정지용, 김강균 이런 시인들은 어, 감각적 표현 능력이 뛰어났던 분입니다. 어, 삼십 년대부터 우리 시단에 이제 모더니즘이 새로 시작됐는데, 그 이전에 에, 김소월 같은 그런 시인들은 모더니스트라기보다는 어, 전통적인 서정을 현대화시켜서 표현한 것이니까 아직까지 시에 있어서 감각이나 이미지를 어, 집중적으로 표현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어, 감각의 중요성을 제대로 깨닫지 못했던 그런 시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감각의 중요성을 제대로 어, 어, 알고 그것을 표현했던 삼십 년대 시인부터 한국 시의 에, 현대성이 드러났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그 시에 있어서 감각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어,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어, 제가 키우는 어, 꽃눈이와 강아지 둘이서 지금 옆에서 어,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음, 어, 김강균의 데생을, 어, 데상을 읽어보겠습니다. 데생이라고 해도 되지만 데상이라고 이렇게 발표된 거니까, 어, 데상 김강균. 향료를 뿌린 듯 곱단한 노을 위에 전신주 하나하나 기울어지고 먼 고가선 위에 밤이 켜진다. 구름은 보랏빛 색지 위에, 색지 위에 돼 있습니다. 색지 위에 마구칠한 한 다발 장미. 목장의 깃발도 능금나무도 울면 꺼질 듯이 외로운 글길. 지금 저 옆에 지금, 어, 꽃눈이 아기가 지금 왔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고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이리와. 너무 커서 무거웠어. 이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렇게, 이렇게 컸습니다. 어, 어, 이렇게 컸습니다. 엄청 컸습니다. 두 달 됐는데, 이제 두 달 됐는데, 혼자서 젖을 다 먹다 보니까 엄청 컸습니다. 어, 김강균의 데상이라는 이 시는, 어, 도시 풍경을 아주 감각적으로 잘 그리고 있는 그런 시입니다. 이 시에서 감각적인 이미지를 제외, 제외하고 나면은 어, 별로 남는 게 없을 정도로 어, 도시의 어떤 그런 외로움의 정서를 어, 감각적으로 시각적으로 양식화해서 표현한 그런 시입니다. 물론 여기에 외로운 들길이라는 정서적 표현이 있지만은 어, 외롭다고 직접 표현하지 않고 그 외로움을 그 전신주가 기울어가는 그런 이미지를 통해서 어, 도시인의 그 불안정함을 드러내고 또 그 전신주위에 밤이 켜지고 또 하늘에는 보랏빛 색집에 마구칠한 한 다발 장미 이런 걸 통해서 어, 기존의 낭만풍에 익숙해져 있던 독자들에게 어, 선명한 어떤 수채화풍의 에, 시각적 감각 터치로서 어, 현대성을 소박하게나마 보여주는 그런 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시는 어, 정서의 표현이 아니고 여기서는 시는 그림이라는 그런 관점에서 모더니즘, 최초의 모더니스트로서 쓰여진 그런 어, 새로운 삼십 년대 볼 때는 새로운 형식의 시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런 모더니즘 시에 있어서 어떤 감각적 표현은 삼십 년대만 국한된 게 아니고 이제 에, 우리 시에 있어서 그야말로 어, 너무나 중요한 하나의 시적 자산으로서 어, 모더니즘 시만이 아니라 시는 감각적이어야 한다, 이렇게 일반론으로 말할 수 있을 만큼 어, 중요한 어, 시의 자양분이 되고 있습니다. 한 편을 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덕수 시인의 손수건이라는 시입니다. 이 손수건이라는 시가 얼마나 감각적인지는 어, 지금 제가 읽어보면 금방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손수건, 문덕수. 누가 떨어뜨렸을까? 구겨진 손수건이 밤의 길바닥에 붙어있다. 지금은 지옥까지 잠든 시간. 손수건이 눈을 뜬다. 금시 한 마리 새로 날아갈 듯이, 금시 한 마리 벌레로 기어갈 듯이 발딱발딱 살아나는 슬픔. 저는 처음 이 손수건이라는 시를 보고, 아, 시의 감각성이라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슬픔이라는 관념을 발딱발딱 살아나는 슬픔이라고 이렇게 감각화한 표현, 정말 정말 어, 첫 이 시를 보았을 때 거의 충격이었습니다. 손수건을 정말 감각적으로 표현하고 있죠. 어, 손수건이라는 것은 어, 그야말로 그냥 사물로서 길바닥에 떨어져 붙어 있는 그런 것이었는데, 밤에 길바닥에 붙어 있는데 어, 지옥까지 잠든 시간이라고 아주 아무도 주시하지 않는 그런 밤의 길바닥에 에, 손수건이 떨어져 있는데, 이제 바람이라도 부니까 손수건이 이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손수건이 눈을 뜬다. 금시 한 마리 새로 날아갈 듯이, 금시 한 마리 벌레로 기어갈 듯이, 아, 정말 그 아무도 봐주지 않는 그런 공간에 손수건이 환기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별을 상징한다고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누군가 그 손수건을 떨어뜨렸다는 것은 어 뭔가 그 이별, 슬픔 이런 것을 드러내는데, 그런 슬픔을 어 정서를 아주 감각적으로 그렇게 에, 감각이라는 양식으로 정서를 어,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시의 정서가 스타일화되어야 된다는데, 어, 그 스타라, 스타일화되는 방법이 이런 감각적 표현을 통해서 드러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시를 쓸 때 어떻게 그 굳어져 버린 그런 관념을 살아있는 그런 어떤 생명체로서 어, 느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감각적으로 표현해야 되는 거죠. 죽은 시체는 어, 감각이 없죠. 어, 관념이라는 죽어있는 어떤 그런 어, 시적 대상을 어, 거기에 생명을 부여하여 어, 만질 수 있도록, 눈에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드러내는 것이 바로 시에 있어서 감각적 표현이라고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시의 언어는 감각적 언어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다음 시간에 시의 키포인트 다섯 번째로 상상력으로 새로운 이미지를 창조하자는 테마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